독서 토론 수업 육 학년입니다. 열두 사람이 아주 특별한 동화 마지막 숨바꼭질입니다. 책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취기준 분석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제와 관련된 다른 도서도 이와 같습니다. 줄거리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야기식 토론 및 가치수직선 토론 절차와 논제, 논제가 다음과 같습니다. 남을 위해 희생한 소방관이 당신의 아버지라면 당신은 그 희생의 가치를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이것을 참가자가 가치를 수직선 안에 나타내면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으로 진행을 하는 것으로 일 단계 배경지식 관련 발문입니다. 열두 사람의 아주 특별한 동화의 표지를 보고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요? 그러면 이제 학생의 예시 반응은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 피피티를 가지고 실제 선생님들 교원 연수를 활용하실 때, 어, 이렇게 질문에 대해서 예시 덮개를 누르면 요 덮개, 눌린 덮개는 사라지고 답안이 표시가 되는 형태이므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업 또는 연수에 이렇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숨바꼭질의 등장인물과 언제 어디에서 있었던 일, 대상 도서의 내용을 파악하는 질문과 예시 반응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이야기 구조에 따라 사건의 중심 내용을 간추려 보는 것은 이 해당 교과 단원의 고유 성취 기준, 제시된 성취 기준입니다. 역시 독서 토론 수업 자료에도 참고해서 넣었습니다. 간단한 자유토론 질문과 예시 반응입니다. 그 다음 대상 도서 관련한 인간의 삶이나 사회 관련한 발문으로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가치수직선 토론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경민이 아버지와 함께 있던 소방관은 먼저 나가 내가 한 번만 더 라는 말과 함께 마지막에 뛰어들어가서 결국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마지막에 뛰어들어간 경민이 아버지의 동료 소방관은 의지와 도전정신, 용기와 열정이 떠오르지만 결국 희생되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뛰어들어간 소방관이 여러분의 아버지라면 여러분은 마냥 행복하기만 할까요? 마지막 소방관이 당신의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그 희생의 가치를 각자 판단해 본 후 가치 수직선을 토론해 봅시다. 매우 잘못한 일, 잘못한 일, 보통 잘한 일, 매우 잘한 일로 나뉘어서 시간을 제시하고 절차별로 받아보고 의견 들어보고 바뀐 생각을 다시 붙여보는 활동으로 진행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적어보는 것은 포스트잇으로 칠판에다가 가치 수직선에 붙여보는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은 청양교육지원청에서 독서 토론 수업 자료에 관련한 길라잡이 연수를 하면서 실제 나온 산출물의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일 차 가치수직선 토론했을 때, 이 차 가치수직선 토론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생각 변화가 있었죠. 네, 일 차 가치수직선 토론을 하고 나서 잘못한 일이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보통이나 잘한 일 쪽으로 <laughs> 많이 이동했습니다. 대표적인 의견으로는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소중한 생명을 희생해서 남을 구하고자 하는 행동을 매우 가치 있고 잘한 일이라 생각한다. 잘한 일, 직업적 사명감. 그러나 배우자라면 잘못했고 나의 부모님이라면 말리고 싶다. 개인적으로는 매우 안타깝고 슬프지만 자랑스러운 아버지로 기억될 거다. 본인이 우선하는 가치에 따라 행동한 결과이니 존중할 것이다. 자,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잘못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의견으로는 다른 사람의 생명은 당연히 중요하지만 나의 삶과 우리 가족도 중요하다. 아직 어린 나와 동생은 평생 아빠를 그리워하며 힘들게 살아야 한다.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느라 가족과의 행복한, 행복한 추억은 별로 없다. 아빠가 잘못했다. 가족 입장에서는 슬픔, 경제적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 사회적으로 바람직하나 가장 부친으로서는 매우 잘못한 일이다. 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가치수직선, 자신의 가치를 가지고 의견을 정리하고 토론하는 내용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겠습니다. 이상 충청남도 교육청 독서토론 수업 자료에 대한 길라잡이 연수 내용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